여기 철쭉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네요. 봐보세요. 이렇게 너무 예쁘네요. 이 색깔도 있고 저쪽에 가면 여기는 저희 매일 시장이라고 해요. 보성에. 자, 여기에서 쉬는 데고요. 자, 보라색도 있어요. 지금 제가 신랑하고 운동을 나왔어요. 이거는 잔디꽃이라고 해요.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보라색 철쭉이네요. 자, 이렇게 쭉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그럼 안녕. 다음에 또 다시 영상 올릴게요. 작게 영상 올리겠습니다.